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고린도후서 8장 9절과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영적 비결, 고린도후서 8장 9절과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주님의 자녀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부요하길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 주신 부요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을까요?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영적 비결, 이 말씀을 통해 하늘의 부요함을 누리며 전하는 복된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주 빠듯한 이민 생활에도 예수님 잘 믿는 어느 집사님 가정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집사님이 아끼고 아껴서 모아놓은 100불짜리 지폐 중에 한 장을 꺼내어 아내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요즘 지쳐 보인다며 고기라도 먹고 오라고 말했습니다. 아내 집사님은 100불을 받아들고 여보, 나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라고 말하며 고마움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며칠 뒤 아내는 평생 교육원에 다니시는 시아버지께 남편에게 받았던 100불을 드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제대로 용돈 한번 못 드려서 죄송해요. 시아버지는 그날 평생 교육원에서 며느리 자랑에 하루가 다 갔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쓰지 않고 깊숙한 서랍 속에 두었습니다. 설날 손녀의 세배를 받고서 기분이 좋았던 시아버지는 숨겨둔 그 100불을 손녀의 세뱃돈으로 주었습니다. 세뱃돈을 받아 신이 난 손녀는 상을 차리는 엄마에게 달려가 100불을 내밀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 돈으로 엄마가 사고 싶은 거 다 사세요. 그 순간 엄마는 행복의 눈물이 하나 가득 고였습니다. 그리고는 요즘 들어 고된 일로 무척 힘들어하는 남편이 떠올랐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일어나 남편의 호주머니에 쪽지와 함께 100불을 넣어두었습니다. 여보, 좋은 것 사드세요. 다음날 일터에서 집사님은 아내가 넣어둔 그 쪽지와 100불을 들고 한참을 우셨습니다. 형편이 여롭지 않은 집사님 가정이지만 100불 한 장보다 훨씬 더 큰 가족들의 사랑이 주님 안에서 전해져 그 어느 누구보다 부유하다고 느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풍부한 사랑이 100불에 담겨져서 가족에게 전해질 때마다 하늘의 부유함이 더욱더 가득 채워져 갔습니다. 집사님 가정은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아름다운 가정이라 여겨져 잔잔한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게도냐는 땅이 비옥하고 천연자원이 풍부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의 지배 때문에 정치적인 힘도 없고 경제적으로도 큰 어려움을 겪어 마게도냐뿐만 아니라 그 지역의 교회들 역시 매우 가난했습니다. 거기에다 유대인들의 종교 박해까지 있어 마게도냐의 상황은 너무나도 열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게도냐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께 부요함의 영적인 은혜를 받아 다른 어떤 부유한 지역의 교회들보다 훨씬 열심을 다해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헌금이 풍성했습니다. 바울은 가난한 마게도냐 교회가 하나님께 부요하게 드릴 수 있는 풍성한 헌금 생활에 대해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영적 비결을 깨닫고 체험한 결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마게도냐 성도님들이 어려운 가운데도 자신의 교회에 최선을 다해 헌금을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큰 어려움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헌금을 드리는 모습을 통해 영적인 부요함의 비결에 대하여 알려주었습니다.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영적 비결은 주님의 자녀된 우리가 가난하거나 부유하거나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나라를 섬길 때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부요함을 풍성하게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요케 하시기 위해 가난해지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창세전부터 계셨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지니셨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과 한 분이시며 동등하시고 가장 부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영광과 부유함을 다 버리시고 죄 때문에 죽어야 할 가난한 영혼들을 구하시고 부요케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으며 가난해지셨습니다. 우리가 가난할 때 부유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전하는 모습이야말로 주님 주신 부유함을 누리는 최고의 영적인 비결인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땅에 부유함을 쌓는 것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 보고에 가득 채워 하나님 아버지 집에서 영원한 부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열심히 전하여 주님 주신 최고의 부유함을 영원히 누리는 복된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세상에서 가장 부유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가장 가난하게 되신 분이십니다. 이 땅에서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의 고통처럼 심한 아픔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고통을 다름 아닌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믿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유한 은혜를 누리는 영적 비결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유한 은혜는 아무 공로 없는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풍부한 사랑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예수님께서 주시는 부요케 하시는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오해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열심히 일만 하고 착하게 산다고 해서 부요케 하시는 것이 아님을 탕자의 비유에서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아주 부유한 어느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둘째 아들 탕자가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해서 먼 나라로 떠나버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둘째 아들이 주신 그 재산을 흥청망청 다 쓰고 아버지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며 애타게 찾던 둘째 아들을 찾은 그 큰 기쁨에 살찐 소를 잡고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때 밭에서 열심히 일하던 큰아들이 집에 돌아와 기쁨에 가득한 아버지에게 따지듯이 말합니다. 아버지, 저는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해 노예처럼 살았습니다. 명령을 어긴 것도 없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아버지는 그런 나를 위해선 염소 새끼라도 잡아 내 친구들과 함께 즐길 잔치 한번 안 열어주셨습니다. 영어 성경 NIV에 I have been slaving for you. 저는 노예처럼 아버지를 섬기며 살아왔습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런 큰아들에게 아버지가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들아, 내게 준 이 풍부한 것을 왜 누리지 않고 노예처럼 일만 했느냐? 왜 아버지를 아버지로 여겨주지 않고 주인처럼 생각하여 노예처럼 살았느냐? 누가 살찐 송아지를 잡아 즐거운 잔치 여는 것을 막았더냐? 아버지의 마음은 자녀가 물려준 부유함을 누리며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탕자처럼 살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라는 것입니다. 가장 풍요로우시고 부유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둔 주님의 자녀가 노예처럼 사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예수님 안에서 자녀답게 하늘의 부요한 삶을 누릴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크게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부요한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삶을 부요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가난으로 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예가 아닌 주님의 자녀답게 말씀대로 살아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영적 비결에 복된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 주신 부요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하나님께 전적으로 나를 맡길 때 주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안식인 쉼을 통하여 주님 주신 부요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 주신 안식이 없는 사람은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없습니다. 세상 삶의 짐은 무겁고 살아야 할 삶의 현장은 전쟁터 같아서 대부분 사람들은 지쳐 있습니다. 그러나 부요하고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안식 속에 주님의 생명력 있는 풍성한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안식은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과 세상 만물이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부요한 삶입니다. 안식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 죄 용서받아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안식의 쉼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의 지친 삶을 전적으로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비로소 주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하늘나라의 부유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구약시대에 바로왕에게 학대받던 히브리 노예들에게는 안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왕의 종살이에서 그들을 건져내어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40년 동안 안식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부요한 안식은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때 영혼의 부요함과 진정한 만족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늘로부터 오는 샘을 얻어 주님 주신 부요하고 힘찬 영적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안식인 쉼은 부요한 지혜에 이르는 길입니다. 지혜로운 나무꾼은 이따금 쉬면서 나무 자르는 도끼날을 잘 다듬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혜롭지 않은 나무꾼은 쉬지 않고 나무를 잘라 도끼가 자주 망가진다고 합니다. 안식은 자신을 돌보는 부요한 시간입니다. 부요하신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우리의 영혼을 부요한 안식의 삶으로 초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는 주님의 안에 있을 때 가장 부요하고 평안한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부요함을 누리는데 가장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는 짐은 죄의 짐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는 것처럼 무거운 짐은 없습니다.
우리를 짓누르는 무거운 죄의 짐을 비둘기 날개짓처럼 가볍게 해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대신 십자가 지신 주님의 부요한 은혜 안에서 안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모습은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영적 비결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우리를 부요한 안식과 배움의 부요한 삶으로 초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우리는 말씀의 배움을 통해 진정하고 부요한 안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 때 진리의 부요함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가장 부요한 배움은 하나님을 아는 배움입니다. 부요한 안식은 무거운 삶의 짐을 맡기고 쉬는 것입니다. 우리가 쉬지 못하는 것은 염려 때문입니다. 염려 다 맡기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비로소 부요한 쉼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보다 더욱 부요하게 채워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부요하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나를 맡기고 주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안식인 쉼을 통해 부요한 영적 삶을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주님 주신 부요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가 있을까요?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무거운 삶의 짐을 맡기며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릴 때 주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안식인 쉼을 통해 부요한 축복의 삶을 은혜 가운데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 주시는 부요함의 안식을 누리는 영적인 비결은 하나님께 맡김이며 내려놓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성경은 쉬기 위해서 먼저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등 죄와 삶의 여러 가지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맡길 때 하늘의 부요한 안식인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가난하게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짐을 대신 지셔서 우리로 부유한 삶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억울한 일 많아도 주를 위해 참고 축복해주며 주님께 무거운 삶의 짐을 맡기는 모습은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영적인 비결, 바로 영적인 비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온전히 맡기면 하나님께서 가장 부요한 하늘의 은혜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붙잡고 씨름하던 모든 염려와 관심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주님 주신 부요한 안식의 쉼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7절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구약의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악한 꾀 때문에 2년 동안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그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잠잠히 참고 기다릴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로의 꿈을 준비하셔서 요셉만이 해석할 수 있게 하셨고 마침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는 삶의 부요함을 은혜 가운데 누리도록 축복하셨습니다. 주님 주시는 부요한 시간을 기다리는 주님의 자녀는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배울 때 부요한 마음의 쉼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을 아는 가장 부유한 지식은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부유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이 모든 부유한 삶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5절 말씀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주님 주신 부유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나를 맡기고 우리의 무거운 삶의 짐을 맡기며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릴 때 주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안식인 쉼을 통해 주님 주신 부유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영적 비결, 그 축복의 은혜가 넘쳐나는 2023년 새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주신 부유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나를 맡기고 우리의 무거운 삶의 짐을 맡기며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릴 때 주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안식인 쉼을 통해 주님 주신 부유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 주신 부유함을 누리는 영적 비결, 그 축복의 은혜가 넘쳐나는 2023년 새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주님 주신 부요함을 누리는 비결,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